이제 5일 뒤 프랑스 파리에서 2030년 세계박람회 개최지가 발표됩니다. 세계박람회를 부산이 유치하면 부산의 미래가 어떻게 달라질지 부산 세계박람회장 디자인을 총괄하는 진양교 홍익대 건축도시대학원 교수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화상 연결돼 있습니다. 자, 교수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개최를 한다면 이 박람회장이 어떤 디자인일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세요. 디자인의 전체적인 모양새와 또 전체 컨셉트 먼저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저희 부산 박람회장의 크기가 총 한 100만 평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엑스포라는 그 큰 대회를 원활하게 유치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 정도 면적이 필요한 것이고요. 그래서 그 100만 평이나 되는 그 땅에 대해서 담겨 있는 모든 설계 내용을 상세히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예.
이제 간단하게 요약해서 컨셉, 큰 설계 주제, 컨셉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저희 박람회장 설계 주제가 영어로 Re-Earth입니다.
네네. 네.
우리말로 하면 다시 지구라는 이제 그러한 말이 되겠고요. 그 말에는 하나뿐인 지구를 지키고 보존하며 다시 되돌아보자 하는 이런 <laughs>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어. 음.
그래서 저희 그 박람회장 마스터 플랜은 이제 그러한 주제를 전체 100만 평의 부지에 잘 풀어 놓는 쪽으로 이제 방향을 정했고요.
네. 예, 예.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이제 적용된 설계 전략으로는 다공질 패턴이라는 이제 개념이 있습니다. 이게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근데 이거 설명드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 예. 잠깐 말씀해 주시죠. 말씀하신 김에. 네네.
네네네. 전체 마스터 플랜에 이제 가장 강하게 적용된 개념이라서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그 다공질 패턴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건강한 살아있는 그 유기체의 세포 조직에서 발견되는 패턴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 다공질 패턴에 의해서 주요 전시 공간 시설들, 구조물들이 다공질 패턴에 의해서 우리 그 박람회장 부지에 자리 잡게 되고요.
네.
그 건물들 사이사이를 공원 녹지들이 채워지면서 마치 박람회장 전체가 하나의 살아있는 건강한 유기체처럼 작동하게 하자 하는 것이 저희 마스터 플랜이 갖고 있는 큰 컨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어. 다시 지구 re-earth라는 아무래도 자연의 어떤 친환경적인 부분, 그리고 또 있는 것들의 조화, 이런 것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컨셉이라고 좀 정리할 수가 있겠군요.
네. 네, 네, 정확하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 차별화된 패턴도 굉장히 좀 주목이 되고요.
네.
지금 그 박람회장 터가 부산항 북항 재개발 터입니다.
네.
한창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건축가의 눈으로 봤을 때 이 북항의 매력은 뭐라고 좀 생각을 하십니까?
네. 제가 보는 관점에서 우리 부산 북항의 매력이 뭐냐면, 일단 그 항구 도시, 항구로서, 항구 부두로서 잘 쓰였어요, 한때.
네네.
그렇지만 모든 선진 세계 도시들이 똑같이 겪는 것처럼 항구 기능이 신항으로 옮겨갑니다. 바깥으로 옮겨가요.
네네.
그리고 이제 이 지금 옛날 구항들은 지금 우리 북항처럼 버려지거나 방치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이 버려지고 방치된 그 이 지역을 그 도시의 새로운 중심으로 변경하고 재개발해서 모습을 바꿔놓는 것이 우리한테는 이제 꼭 필요한 일이고요.
음. 네, 네.
부산 북항은 다른 그 항구 도시에 비해서 조건이 좀 많이 좋아요.
네네.
우리가 조수간만의 차이라고 얘기하는 수위 차이가 있습니다.
음.
이 수위 차이가 3m 이내로, 그러니까 우리가 마일드하다고 그러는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예.
다시 얘기하면 세계적인 waterfront를 갖고 있는 미항 항구 도시로서 부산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그쪽으로 이제 발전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을 부산 북항이 그 잠재력을 갖고 있는데, 문제는 아직까지 그러한 잠재력을 확실하게 살릴 만한 큰 모멘텀, 동력, 계기가 사실은 오지를 않았고요.
어. 예. 네. 어.
그래서 지금의 북항 재개발이 좀 지지부진하다고 볼 수가 있고, 따라서 네네, 그 엑스포가 꼭 유치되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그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음. 예, 뭐, 예, 예. 북항의 매력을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기회의 땅이고, 그리고 자연과의 최적의 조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항구가 항만이다.
네.
그렇죠. 그런 땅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북항 자체가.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대전과 여수를 말씀을 하시는데, 대전을 예를 들면 지금까지도 활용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이 지역도 엑스포가 끝난 다음에 어떤 파리의 에펠탑 같은 그런 상징성 있는 공간으로 계속 유지가 또 활용이 될 수 있을까요?
네.
그 에펠탑이 세워진 1889년에 그 파리 엑스포 때만 하더라도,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그러한 대단한 엄청난 규모의 그 monument, 랜드마크가 세워지는 것이 마치 그 엑스포의 상징처럼 꼭 필요한 일처럼 여겨졌던 때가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2000년 독일 하노버 대회 때부터 와서 그러한 엑스포의 트렌드, 기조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뭐냐면, 즉 그러한 그 어떻게 보면 막 자랑하는 거죠. 우리의 그 과학과 기술을 또 자연을 어떻게든 극복하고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이러한 것들을 보여주는 것이 이제 엑스포의 마치 그 기치처럼 알려지던 때인데, 지금은 그러니까 하노버 엑스포 이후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뿐인 지구를 지키고 보존하고요.
네. 예. 음.
인류의 지속 가능한 생존을 더 확실하게 보장하는 쪽으로 엑스포의 기조가, 패러다임이 바뀝니다.
어. 아, 그렇군요.
따라서 어떤 그 멋진 그 조형물을, 높은 조형물을 우리 시각적으로 두드러진 것들을 만들어서 그걸 마치 그 엑스포의 유산처럼 남기던 시대는 이미 지났고요.
음. 네네.
저희는 오히려 버려지고 방치된 부산 북항의 산업 항만지대를 친환경적으로 복원해서 부산 시민들한테 건강하게 돌려주는 것.
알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waterfront 수변 도시로 거듭나게 하는 것이 그 자체로 그런 쓰임을 받는 미래의 부산 훨씬 더 우리가 후손한테 자랑할 만한 우리의 랜드마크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음. 그, 예, 이제 랜드마크의 개념에 대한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대형 토건 사업으로 뭔가 눈에 띄는 물질적인 무언가 거대한 것들을 남긴 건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어떤 메시지를 남기느냐, 어떤 트렌드를 만들어내느냐, 기류를 만들어내느냐 이런 거라는 거죠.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 역할을 엑스포가 해줘야 된다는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것은 이제, 예, 잠시만요.
네, 그리고, 네.
그 교수님이 그 PT 발표 때 옛 산업화 잔재들, 그걸 이제 새로운 공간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그 기조와 연결이 되는 것 같고, 마지막으로 지금 유치 가능성 어떻게 보시는지와 그리고 앞으로의 과제를 좀 정리를 해주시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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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BI 투표권을 갖고 있는 BI 회원국들이 건전한 상식을 가지고요. 우리 유치 제안서의 내용이나 부산이 준비하고 있는 상황, 그 다음에 부산이 갖고 있는 그런 지역적인 여건, 그 다음에 엑스포 유치 이후에 엑스포 대회가 긍정적으로 그 지역사회에 남길 긍정적인 파급효과 같은 것을 다 고려한다면 이거는 말할 필요도 없이 부산의 손을 들어줘야 해요.
예. <laughs> 부산을 안 찍을 수가 없다. 그 말씀이신 거죠.
안 찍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모르겠습니다.
예, 예.
이거는 이제 제가 듣기로는 뭐 다른 정치 외교적인 판단들이 많이 개입을 한다고 하니 뭐 <laughs>
<laughs> 네네. 예.
짧게 과제도 한 말씀 남겨주시죠.
설사 만약에 저희가 이게 유치를 할 수도 있고 이제 못할 수도 있는데 유치를 못한다 하더라도 유치에 못지않은 성과나 실속을 남길 수 있는 방법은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고 봐요.
네. 음. 어.
근데 그것은 저희의 그 외교적인 어떤 역량 이런 거에 달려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단순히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걸 매몰 비용으로 볼 게 아니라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는 부산의 브랜드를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절대 매몰이 될 수가 없고요. 지금 이미 부산은요, 굉장히 세계적으로 많이 홍보를 한 도시가 됐고요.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오늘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진양교 홍익대 교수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